자, 이제 일을 하다 보면 흔치는 않지만 동료가 있어요. 뭐 신입사원 때부터 같은 부서에서 오랜 시간 일을 하는, 뭐 요즘 상황에서 사실 쉽지는 않은데요. 그런 분들이 종종 있습니다. 제일 큰 문제는요, 너무 친하다 보니까 너무 무시하는 일이 많아요. 말도 좀 함부로 하게 되고 너무 잘한다는 전제하에 고민을 좀 폄하하게 되고, 이러면요, 아무리 좋은 관계라도 점점 서서히 금이 가기 시작을 합니다. 여러분, 그 친구하고 경쟁을 해야 됩니까? 물론 선의의 경쟁은 서로 잘하기 위해서 경쟁하는 건데요. 이게 조금만 삐딱하게 가면요, 저 친구보다만 잘하면 되거든요. 그러면 저 친구를 못하게 만드는 것도 경쟁이 되어버려요. 이런 생각을 갖지 않기 위해서는 동료의식이 참 필요합니다. 여러분하고 두세 명이서 경쟁해 본들 여러분 회사가 경쟁사를 이길까요? 그렇게 보지 마시고요. 회사 밖에 경쟁자 넘칩니다. 저 경쟁자를 이기기 위해서 야, 너하고 나하고 싸울 게 아니다. 공부하자. 노력해보자. 이렇게 한다는 게 참 중요하지 않을까요? 그 점에서는 앞으로 여러분도 경영자가 될 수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함께 회사의 그림을 그리고 사업의 그림을 그리고 전체를 바라보는 훈련을 해보면 또 어떨까요? 또 그런 과정에서 너와 내가 힘을 합쳐서 좀 더 멋진 성과를 내면요. 시너지라는 얘기 들어보셨나요? 시너지는요, 1 더하기 1을 했을 때 2 이하가 나오는 게 아니라 2를 초과하는 겁니다. 3이 나오고 5가 나오고 막 10이 나온다는 거죠. 그런 관계를 맺는다면, 특히 여러분의 동료와 맺는다면 두 분은요, 아마 멋진 성과를 내는 멋진 팀이 되어서 나중에 승진을 할 때 두 분 아마 같이 하시게 될 겁니다. 염려 마시고요. 그분과 멋진 파트너십을 한번 맺어보시면 좋겠습니다. 파트너십은요, 너무나 중요하지만 참 어려워요. 왜냐하면 서로 너무 친하게 지내다 보니까 잘 고민하지 않습니다. 제가 강의 중에 이런 사례가 있었어요. 신입사원 때부터 10년 동안 너무 친하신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막 너무 남자분들끼리 너무 친해서 막 사귀는 게 아닌가 생각 들 정도로 친하신 거죠. 제가 여쭤봤습니다. 뭐 들어보니까 친할만 해요. 뭐 가족들끼리 뭐 주말만 되면 또 다 모이고. 제가 이쪽 분에게 여쭤봤습니다. 혹시 여기 계신 분의 꿈이 뭔지 아세요? 라고 물었더니 모른대요. 그래서 왜 모르십니까? 했더니 친구가 말해준 적이 없답니다. 그래서 친구분에게 물었어요. 아니, 친구분은 왜 10년 동안 꿈에 대해서 얘기하지 않았습니까? 라고 했더니 이런 얘기를 하셨습니다. 친구가 저에게 꿈에 대해서 물어본 적이 한 번도 없다는 겁니다. 여러분, 이게 파트너십일까요? 10년간 함께 지낸다고 파트너십이 생기는 게 아니라 파트너가 되려고 노력을 해야 파트너십이 생깁니다. 그래서 오랜 시간 함께 했다고 해서 자연스럽게 생긴다 생각하지 마시고요. 우리가 힘을 합쳐야 될 목표가 뭐냐? 합쳐야 될 이유가 뭐냐? 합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냐를 고민하십시오. 자주 대화하시고 상대에 대해 관심을 가지시고 질문하시고 주제를 듣고 토론도 해보시고, 그 다음에 상대가 좀 못하더라도 격려하고 인정해주는 태도, 그 다음에 상대가 나에게 충고를 하더라도 그걸 쓰게 듣지 마시고요. 열린 마음으로 들어주신다면 여러분들은 멋진 파트너십을 만들어갈 수가 있습니다. 이 모든 것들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? 잘 훈련해야죠. 쉽지 않습니다. 여러분, 습관 하나 바뀌는 게 6개월, 1년 걸려요. 근데 이게 말이 바뀌고 행동이 바뀌고 표정이 바뀌고, 아마 오늘 돌아가셔서 거울을 보고, 아니 지금 당장 거울 보고 한번 웃어보세요. 얼마나 힘든지 몰라요. 모델들이 하루에 수백 통의 필름을 쓰기 위해서 몇 년간 표정 연기를 해야지 하루 동안 수백 통의 필름을 쓸 수 있는 표정이 나옵니다. 지금 여러분이 웃는 얼굴 하나 짓기가 그렇게 힘든데 그분들과 관계를 잘 맺는다고요? 그래서 노력하셔야 됩니다. 연습하셔야 된다는 거죠. 인맥 관리는요, 꾸준한 연습의 성과입니다. 어느 날 하루 잘했다고 해서 그 관계가 멋진 성과로 돌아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우리의 습관을 버리고 새로운 습관으로 무장하기 위해서 열심히 좀 훈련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